자, 이제 또 계속되는 문제인데요. 지금 보시면 쓰리 by 원짜리 ticket price를 나타내는 매트릭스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앞에 있었던 매트릭스 쓰리 by 쓰리짜리 S라는 매트릭스에서 어, row 벡터를 찾으래요. 자, first row면 어떻게 되냐면 아까 숫자를 보시면 백삼이랑 백팔십육이랑 칠십칠 이렇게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요 첫 번째 줄에 해당되는 row 벡터랑 지금 나와 있는 이 price를 나타내는 column 벡터를 dot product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별거 없죠. 그냥 첫 번째 나오는 것끼리 곱하시고 두 번째 나오는 숫자끼리 곱하시고 세 번째 나오는 숫자끼리 곱해서 다 더하면 그게 dot product이잖아요. 근데 지금 나타내는 얘가 뭐가 되겠습니까? 요거는 children이었고요. 앞에 요건 adult였고요. 요건 시니어였는데 첫 번째로 이거는 Friday였단 말이죠. 그럼 지금 나타내는 거는 children 티켓 숫자가 백삼인데 가격이 사 점 오라는 얘기고요. 그걸 곱했어요. 그럼 이거는 children에 대한 total ticket price가 되겠죠. 금요일날. 마찬가지로 adult에 팔린 티켓 숫자와 price를 곱한 거고요. 시니어 티켓 숫자와 price를 곱한 겁니다. 자, 그럼 이건 뭐가 되죠? Total price가 되죠. Children, adult, senior 티켓이 팔린 전체 price가 되겠습니다. 대신에 언제? 네, 금요일이요. 그래서 요건 금요일날 팔린 전체 티켓에 대한 total price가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거를 두 번째 row 혹은 세 번째 row랑 dot product을 하게 되면 각각 뭐가 되나요? 네. 마찬가지로 그것은 각각 토요일 날 팔린 전체 children, adult, senior 티켓의 모든 price가 될 거고 마찬가지로 세 번째 row랑 계산을 하시면 그건 일요일 날 팔린 전체 티켓의 price가 되겠습니다.